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삼정건설이 경기도 고양시 덕은지구에서 삼정그린코아 아파트를 분양합니다. 청약 준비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 주목해주세요. 입주자 모집 공고는 11월 26일에 났습니다. 단지는 고양시 덕은지구 주상복합 1블럭에 위치했고 총 341가구를 일반에 분양합니다. 주택형 타입은 전용면적 84부터 중대형까지 포함되어 있고요. 청약 일정은 12월 7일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12월 8일 당해 지역 1순위, 당첨자 발표는 12월 17일입니다. 덕은지구는 현재 청약 과열지역, 조정 대상지역 규제를 받고 있습니다. 1순위 신청은 집이 없거나 1주택 세대만 가능하고요. 분양권 전매 제한은 당첨일로부터 8년입니다. 또 당첨된 세대에 속한 분들은 앞으로 10년 동안 규제지역 내에서는 재당첨 금지에 걸리고요. 청약 신청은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인 분 등이 할 수 있고 경쟁이 발생하면 고양시에 1년 이상 거주한 분에게 100% 우선 공급합니다. 현재 우선 공급 자격을 갖췄어도 해외에 오랫동안 나가셨던 분들은 신청할 수 없습니다. 연속해서 90일 이상 나갔거나 1년에 183일을 초과한 경우에는 당해 지역 우선 자격으로 청약이 불가능하고요. 첫 번째, 두 번째 경우에 해당이 돼도 모집 공고일 현재 당해 지역에 거주하고 있으면 기타 지역 자격으로는 신청할 수 있습니다. 특별공급이랑 일반공급 모두 청약하시려면 주택형에 따른 예치금 미리 넣어 두셔야 되고요. 주택청약 종합저축은 모집공고 당일까지, 청약예금, 청약부금은 모집공고 전날까지 해당되는 예치금 충족해야 됩니다. 특별공급 신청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가능하고요. 다자녀는 만 19세 미만 미성년 자녀가 3명 이상인 세대, 신혼부부는 혼인한 지 7년 이내이고 소득 제한이 적용됩니다. 또 만 65세 이상 부모님을 3년 이상 모시고 있으면 노부모 부양 가능하고요. 평생 한 번도 집을 소유한 적이 없는 분들은 관련된 자격 요건 갖추면 생애 최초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공에서는 다자녀랑 신혼부부는 세대원도 가능하고 청약통장에 6개월 이상만 가입하면 되지만 노부모 부양이나 생애 최초는 반드시 세대주만 신청할 수 있고요. 청약통장도 24개월 이상 가입하고 1순위 조건을 갖춰야 됩니다. 다음으로는 특별공급에서 부적격을 받지 않기 위한 주의사항입니다. 다자녀 특공에서는 세대 분리된 자녀는 가족관계 증명서를 제출해야 되고요. 신혼부부들은 1순위로 신청하려면 혼인기간 중에 계속해서 무주택을 유지해야 됩니다. 또 노부모 부양은 부모님과 주민등록상에 연속해서 3년 이상 같이 등재가 되어 있어야 되고요. 생애 최초는 배우자가 결혼 전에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는 경우에도 신청할 수 없습니다. 특별공급 신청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하셔야 되고요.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기 때문에 같은 세대원 중에 기존의 특공 당첨자가 있으면 이번에 신청하시면 안 되고요. 특공 신청하시고 일반 공급에 중복해서 청약하는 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일반 공급입니다. 전용면적 8호 이하는 가점제 75%, 추첨제 25%, 8호 초과는 가점제 30%, 추첨제 70%로 당첨자 선정하고요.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수, 청약통장 가입 기간 등 총 84점 만점입니다. 청약통장에 24개월 이상 가입하고 세대주이신 분들만 1순위로 신청이 가능하고요. 일반 공급에서 추첨제 물량 당첨자 선정은 전체 공급 세대수의 75%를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에 우선 공급하고요. 나머지 25%도 집이 없거나 1주택 처분 조건부이신 분들한테 당첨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처분 조건부로 당첨되면 아파트 준공 6개월 내에 기존 주택을 반드시 처분하셔야 됩니다. 청약 가점제에서 무주택 기간은 만 30세 또는 혼인신고일 중에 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고요. 만약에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부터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양가족에서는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무조건 같은 세대로 보고요. 만 30세 이상의 자녀는 주민등록에 1년 이상, 그리고 부모님은 주민등록에 3년 이상 같이 있어야 부양가족으로 인정받을 수 있고, 부모님은 두 분 모두 주택을 소유하면 안 됩니다. 또 같은 세대에 있는 가족 중에 해외에 90일 이상 나가셨던 분이 있으면 부양가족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집을 소유하고 있지만 무주택으로 신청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소형 저가주택은 전용면적 60제곱미터 이하로 수도권은 1억 3천, 지방은 8천만 원 이하의 주택이 대상이고, 민영아파트 일반 분양 신청할 때는 무주택을 인정받습니다. 특공은 해당되지 않고요. 두 번째로는 특공도 가능한 경우인데요. 만 60세 이상 부모님이 집을 소유한 경우에는 해당 세대에 같이 거주하는 자녀들이 청약할 때는 노부모 부양 특공만 제외하고 다자녀나 신혼부부, 생애 최초에는 특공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또 일반 공급에서도 무주택으로 인정받습니다. 이상으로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난 덕은지구 삼정그린코아 관련 내용 말씀드렸고요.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